아, 이번엔 진짜 붙을 줄 알았는데 1학년 때부터 착실히 좀 해둘걸. 뭐야 이건 또. 이 시간에 연락이 올 일이 없는데. 과거의 자신에게 통화를 해보자. 별 이상한 게 다 있네. 그래도 선생치고 한번 해볼까? 그래, 그 과거 한번 바꿀 수만 있으면. 뭐야 또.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혹시 지금 경북대학교 재학 중인 김현호 맞습니까? 아, 맞는데요. 아, 왜요? 그럼 혹시 지금 2011년도입니까? 당연히 2011년도죠. 누구세요, 근데? 그럼 지금 혹시 20살이란 말씀이십니까? 예. 믿기지 않겠지만은 지금 저는 2016년도에서 전화한 김현호 당신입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아, 제발 제 말을 믿어주세요.
아, 그래, 지금 내 엉덩이에 커다란 반점. 그래, 반점이 하나 있잖아요, 거기.
아, 그리고 또, 아, 맞다, 그래. 고3 때 바지에 똥 싼 적 있잖아요. 장염 걸려갖고 그 아무한테도 말 안 한 거.
그걸 어떻게 알고 있지? 정말 미래에서 온 전화가 맞단기가.
그래, 내가 맞다니까.
그러면, 아, 그래, 미래의 나는 어디서 뭘 하고 있지? 분명 예쁜 여자친구도 있고, 번듯한 직장도 구해놨겠지? 응?
잘 살고 있겠지만 아직까지 여자 손 한 번도 못 잡아본
백수신세다.
그런 미래는 난 믿을 수가 없어. 잘 들어봐. 이건 하늘이 주신 기회야. 이런 미래가 싫다면 지금 내가 하는 말 잘 새겨들어. 뭔데요? 불러보세요.
우선 한 학기 시작을 하기 전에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여러가지 계획을 중요도별로 우선순위를 매겨서 실천한다면 더 효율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 자, 목표를 정했다면 다음 단계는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좀 더 구체적인 방안을 세우는 것이다. 앞에서 했던 작업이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이었다면 지금은 채색을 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지. 이 과정에서는 어떻게 시간을 분배하고 어떤 방법으로 실천을 할 것인지 확실하게 정해주는 게 좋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계획들을 실행에 옮겨야 한다는 것이다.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면 기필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야. 방금 내가 말한 대로만 따라하면 분명 우리 미래를 바꿀 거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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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끊겼잖아. 과거에 내가 잘 해내야 할 텐데. 아씨, 뭐야 이거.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s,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